여러분들, 법인으로 경매, 공매, 일반 매매로 부동산을 투자할 때 자금의 흐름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먼저 첫 번째, 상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경기가 많이 침체되어서 상가 투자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상가에 대해서 투자를 할 때 개인 명의로는 1주택을 투자하지만 1주택 외에 나머지 부동산에 대해서는 법인을 활용해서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부동산 투자를 위한 공부 외에 법인에 대한 지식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법인을 활용해서 경매에 입찰할 때 어떤 식으로 자금 흐름을 해야 되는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해당 물건은 2022 타경 4125 경기도 김포시 장기동에 있는 근린상가이고요. 감정가는 6억 3,200만 원에 나와 있는데 지금 유찰 3번에 변경 2번 돼서 지금 최저가가 2억 1,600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지 이 물건 자체를 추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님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법인을 설립을 할 때 자본금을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로 만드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만약에 자본금을 1,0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입찰 보증금이 2,167만 7,600원이기 때문에 자본금 1,000만 원으로는 사실상 돈이 부족하겠죠. 이럴 때는 법인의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대표이사든 최대 주주가 법인의 돈을 빌려줌으로써 보증금 2,167만 원에 대한 입찰 보증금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대표이사나 주주가 법인에 빌려준 돈을 우리는 가수금이라고 합니다. 가수금 처리를 1,167만 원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 좀 더 상세히 보겠습니다. 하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매로 입찰은 많이 하긴 하지만 이게 낙찰이 될지 폐찰이 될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공 하나 더 써서 입찰, 낙찰을 받는다고요? 그건 누구나 낙찰 받을 수 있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낙찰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폐찰이 될 수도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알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론적으로는 개인 계좌에 있는 돈을, 그러니까 법인 계좌에 부족한 돈을 가수금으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 계좌에서 법인 계좌로 1,167만 원을 이체해 놓고 법인 계좌에서 입찰 보증금이 2,167만 원을 수표로 뽑아서 입찰을 해야 됩니다. 물론 법인에 낙찰이 되면 상관이 없겠지만 폐찰이 된다고 하면 그 폐찰된 수표를 다시 반환을 받기 때문에 그거를 다시 법인 계좌에 넣어서 다시 1,167만 원을 가수금을 회수를 개인 명의로 회수를 해야 되는데 이것 자체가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매로 입찰을 할 시에는 보통 개인 계좌에 있는 통장에 있는 돈을 2167만 원을 뽑아서 수표로 인출을 해서 입찰을 하고, 낙찰이 만약에 된다고 하면 두 가지로 처리를 하면 됩니다. 첫 번째, 개인 계좌에 돈을 추가로 넣어서 입찰 보증금으로 찍히게 해서 인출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그냥 아무런 액션도 하지 마십시오. 나중에 세무대리인한테 2167만 원을 가수금으로 처리를 해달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론 법인 계좌에 입출금 내역이 없다고 하더라도 개인 대표이사의 명의로 입찰을 먼저 한 것이기 때문에 회계상 가수금으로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반면에 폐찰할 때는 더욱더 간편합니다. 경매로 입찰을 해놓고 폐찰을 하면 그걸 다시 개인 계좌에 입금을 하면 되기 때문에 가장 간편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매우 쉽죠? 이대로만 따라하면 어렵지 않게 우리가 법인으로 경매 입찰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두 번째, 공매로 상가를 입찰하는 경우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최저가가 경기도 화성시 방교동에 있는 근린생활시설이고요. 감정평가 금액은 4억 5,500만 원입니다. 유찰이 여러 번 돼서 최저가가 2억 9,870만 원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경매와 마찬가지로 자본금이 1,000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입찰 보증금까지는 돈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부족분 1,987만 원은 가수금으로 처리를 하면 되는데요. 상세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법인으로 공매를 입찰할 시에는 경매랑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인터넷 온비드 사이트를 통해 우리가 입찰을 하는 점이 경매와 다른 점이고요. 낙찰이 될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개인 계좌에서 법인 계좌로 입찰 보증금 중에 부족한 1,987만 원을 가수금으로 처리를 해서 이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인 계좌에서 입찰을 하게 되고 입찰 보증금 2,987만 원에 대해서 온비드 사이트로 지정된 가상계좌로 우리가 이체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낙찰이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법인 계좌에서 온비드로 나간 금액 자체를 입찰 보증금으로 처리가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폐찰을 하는 경우에는 개인 계좌에서 법인 계좌로 가수금으로 이체를 해서 온비드에 이체를 했지만 폐찰한 금액 자체가 개인 계좌로 들어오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무조건 우리가 입력한 법인 계좌로 이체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경매와 다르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경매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죠? 개인 계좌에서 수표를 인출해서 폐찰을 하더라도 바로 수표를 그 자리에서 받기 때문에 다시 개인 계좌로 넣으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매의 경우에는 무조건 법인 계좌로 이체가 되기 때문에 개인 계좌에서 온비드로 이체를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게 되면 법인 입장에서는 입찰한 금액도 없는데 환불된 금액만 발생하게 되는 꼴이 되는 거예요. 법인 계좌라는 것은 앞뒤가 맞게 회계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비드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법인 계좌를 만들어야 되는 게 선행돼야 되고 개인 계좌에서 온비드로 입찰을 하면 절대 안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추가로 제가 팁을 드리면 우리가 온비드에 입찰을 하기 위해서는 일반 공인인증서로 입찰을 하면 안 되는 것이고요. 범용 공인인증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반 은행의 인터넷 뱅킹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일반 공인인증서 그리고 세금 계산서용 공인인증서가 있지만 범용 공인인증서를 발급을 받아야 우리가 온비드에서 공매를 입찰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사인코리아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44,000원만 내더라도 범용 공인인증서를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범용 공인인증서는 일반 공인인증서 그리고 세금 계산서용 인증서의 기능을 모두 포괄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온비드에서 입찰도 가능하고 우리가 증권 계좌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주식, 펀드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범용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정말 꿀팁이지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 다음은 일반 매매로 매입을 하는 경우 법인의 자금 흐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파장동에 있는 근린생활시설이고요. 단지 내 상가 2층입니다. 평당 461만원에 나와 있고 지금 매매가로는 1억 8천 정도에 나와 있는 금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보증금은 임차인이 지금 현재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1000에 55만원에 되어 있으니까 수익률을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55만원 곱하기 12 나누기 1억 8천 빼기 1000만원 하면 1억 7천만원이죠. 이렇게 하면 수익률은 3.8%. 그렇게 수익률이 높은 상가는 아니네요. 만약에 우리가 이 상가를 계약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계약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법인을 미리 설립해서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사무실 임대료, 기장료 등등 각종 비용이 지출이 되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고 싶은 물건이 생길 때 그때 법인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제가 알려드리는 팁입니다. 먼저 우리가 임장을 하다가 굉장히 이 물건 자체는 수익률이 3.8%밖에 안 되지만 마음에 드는 매물이 나타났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 우리가 만약에 지금 당장 가계약금이라도 넣지 않는다면 계약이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다고 하면 가계약금을 써야 될까요? 안 써야 될까요? 법인을 만들 때까지 기다려 달라고 할까요? 그렇게는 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 계좌에서 먼저 가계약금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든 가계약금을 먼저 이체를 합니다. 그 다음에 법인 설립을 해야 되는데 법인을 보통 설립하는 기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법무사한테 맡기게 되면 보통 1주에서 2주 정도 법인 등기 설립하는 데만 그 정도로 걸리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셀프로 법인을 설립을 할 수가 있는데, 셀프로 법인 설립하는 경우에는 진짜 빨리 설립을 한 경우인데, 오전에 셀프 등기 설립을 신청을 해서 그 다음날 오전에 법인 등기가 나왔고 그날 사업자 등록증까지 발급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24시간 만에 법인 등기부터 임대차 계약서, 사업자 등록까지 발급을 받았던 적이 있고요. 그 다음 법인이 설립이 되면 법인 명의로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겠죠. 그래서 보통 가계약금을 넣은 다음에 최소 보름에서 3주 정도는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는 텀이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법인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설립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겠죠. 만약에 우리가 법인을 이미 가지고 있다고 하면 가계약금 넣고 바로 며칠 내에 법인 명의로 계약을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일이겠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팁을 드리고 싶은 게, 일반적으로 계약서를 쓸 때는 물론 부동산 종류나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특약이 우리한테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계약서라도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특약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여기 써놨죠. 특약의 매수인은 변경할 수 있다 라고 특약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계약금을 이체를 할 때도 제 이름, 흑도 이런 식으로 입금을 하지 않고요. 받는 통장에 어떻게 찍히게 하냐면 계약금 이렇게 찍히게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상승기 때는 이미 계약금을 넣어놓고 그 다음에 본 계약금을 넣고 잔금을 칠 때까지 그 사이에도 시세가 굉장히 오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약금을 넣어놓고 제3자의 매수인을 다시 찾는 거죠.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매도인의 통장에 그냥 계약금으로 찍히게 해서 제3의 이름으로 잔금을 치던 상관이 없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중간에 저는 어떻게 하냐 궁금하실 수 있죠. 복등기라고 해서 같은 날 내가 매도인한테 소유권을 이전하고 다시 제3자의 매수인한테 같은 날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이렇게 되면 내가 법인 명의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는 취득세를 내고 그 다음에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만 내면 되기 때문에 내 돈이 묶이지 않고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시나리오 자체도 부동산 상승기에 우리가 어떻게든 해볼 수 있다는 거고요. 제가 매수인을 변경할 수 있다라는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좀 다른 내용을 설명했는데, 보통은 대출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A 명의로 계약을 해놨는데 A 명의가 기타 여러 가지 사유로 대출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3의 명의로 다시 바꿔서 계약서를 써야 되는 경우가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반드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매수인을 변경한다는 건 아니지만 매수인은 변경할 수 있다, 이 한 문장을 넣음으로써 계약서를 우리가 매도인한테 변경을 해달라고 할 때 당당하게 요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은 제가 부동산 투자를 12년 가까이 하면서 발생했던 예기치 못한 그런 상황들, 그리고 우리가 미리 준비를 하면 도움이 되는 그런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정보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 누르면 안 돼!